그리고 이제 첫 번째 투표 시간이 다가오죠. 이분들이 빨리 집에 가기 위해서는 뭐가 됐건 표를 빨리 몰아줘야 돼. 안 그러면은 이거 너무 힘들잖아. 이 건물 안에 갇혀가지고 노인 학대잖아요. 근데 갑자기 다음날에 어떤 스캔들이 터져. 인기 후보였던 사람이 갑자기 날아가다? 아래? 이런 전개 이자 이러면서. 햄튜브. 영화 콘클라베를 보고 왔습니다. 콘클라베가 무슨 영화냐면은 교황을 뽑는 영화예요. 재밌더라고요. 저는 재밌을 줄 알았어요. 우리에겐 교황이 있단가? 그런 무슨 영화가 또 있어요. 그거는 사실 막 그렇게 재밌진 않았거든요. 그건 무슨 내용이냐면 교황을 뽑는 거예요. 또 교황을 뽑을 때 웃긴 게 차단을 해요. 그 외부랑 단절을 하거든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추기경들을 한자리에 불러놓고 교황 뽑을 때까지 파란 하늘 못 볼 줄 아세요. 이런 식으로. 근데 다들 웃긴 게 다들 나이 많고 이제 좀 쉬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하, 다들 나이가 너무 많은 그냥 할아버지들이야. 그래서 그냥 아, 누가 교황이 될진 모르겠지만 제발 나는 아니길. 주님, 저는 안 됩니다. 주님, 저만 아니게 해주세요. 이러고 기도를 드려요. 다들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추기경들이. 근데 어떤 할아버지가 뽑힌 거야. 근데 약간 얼떨떨해. 에? 내가? 어... 어, 막 이런 상태야. 약간 좀 벙찐 거야. 어떡하지? 진행자가 나와가지고 교황이 선출되었습니다. 교황님이 뽑히셨습니다.
Hey everybody! 소리 질러 make some noise!
막 이러면 사람들이 막 오, 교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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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막 이러면서 사람들이 막 기대를 하는 와중에 이제 교황님이 나오셔서 한마디 하시겠습니다 이러거든요. 근데 그 뽑힌 교황님이 이러고 앉아있다가 음, 난 못해! 이러면서 갑자기 국민들한테 인사하기 직전에 갑자기 막중한 책임감을 이기지 못하고 도망을 가버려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교황님을 찾아야 돼. 그동안 그 사람들 집에 못 가. 그 건물에 <laughs> 계속 갇혀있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 할아버지가 이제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뭔가를 느끼고 교황 Pump It Up 하는 그 자리까지 돌아오는 그런 어떤 여정을 그린 영화입니다. 하지만 콘클라베는 거의 뭐 하얀 거탑, 빨간 거탑이에요. 콘클라베는 이제 교황이 되고 싶어하는 인물이 몇 명 있어요. 근데 왜 교황이 되고 싶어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도대체 왜? 이렇게 엄청난 직책이니까 되고 싶나 봐. 근데 사실 이제 종교인은 국회의원 선거처럼 기호 몇 번 로렌스 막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체면을 차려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완전 은밀하게 그런 식으로 선거 운동을 막 하면서 상대 측 후보자를 음해를 하면서 체면은 지키면서 막 그런 식으로 교묘한 그런 음해 공작들이 펼쳐지거든요, 영화에서. 근데 그것이 아주 꿀잼입니다. 하필 성직자가 돼가지고 평생 그냥 독거 노인으로 주님만 섬기면서 그 자리까지 간 사람들이잖아요. 안 그래도 되게 좀 낡고 지친 그 양반들이 <laughs> 그러니까 그 그냥 진짜 티끌 하나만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교황이 되려면은. 추기경 어떤 조별과제 팀장 같은 사람이 조, 그 영화 주인공이거든요. 근데 진짜 엄마랑 둘이 그 콘클라베를 같이 봤는데 어머니가 나는 그 주인공이 죽을 줄 알았다. 스트레스 때문에 <laughs> 그냥 마지막 장면에서 거의 그냥 얼굴이 반 죽어 있어. 그 교황을 뽑는 행사가 콘클라베라고 부르나 봐요. 그래서 영화 시작하고 얼마 안 됐는데 엄청 그 숨소리가 막 이렇게 들려가지고 난 뒷사람이 영화 아무리 그래도 영화 시작 십 분 만에 벌써 잠들었나 했거든요. 알고 보니까 그 영화 주인공의 숨소리였어. 이게 스트레스 때문에 비염이 도져가지고 점점 이렇게 녹아내려요, 사람이. 이제 그 추기경들 사이에서도 진보 세력이 있고 보수 세력이 있는데 이제 진보 세력은 다른 사람은 돼도 저 양반은 교황 되면은 우리 안 된다. 어? 차선책을 선택을 해야 된다 막 이러고, 주인공은 지금 이게 그 교황을 뽑는 자리인데 이거는 전쟁이 아니다. 주님을 <laughs> 섬기는 종교인으로서 정말 마음이 가는 교황이 될 법한 사람을 뽑는 거지 정치적으로 새끼는 안 돼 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투표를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차분하게 얘기를 하면은 또 진보 전, 진영에 있는 어떤 뜨거운 사나이가 있어요. 근데 그 사나이는 보수 진영에도 더 뜨거운 사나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막 이거 전쟁이야! 막 이러면서 소리 지르고. <laughs> 그리고 그 보수 진영에 있는 사람은 말하는 거 거의 그냥 진짜 그냥 파시스트. 마지막에 이제 흥분해가지고 막 말하는데 어떻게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외부랑 완전히 단절된 상태에서 투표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안에 일어나는 일은 그들밖에 모를 거 아니야. 그리고 수녀님들이 모든 잡일을 다 수녀님들이 하거든요. 진짜 완전 흐린 눈 얼마나 많이 했을까, 실제로도. 일단 영화를 보면서 시작한 지 오 분 만에 재밌다 생각했던 게 음악이 너무 좋아. 약간 마음을 좀 불편하게 하는 현악기? 막 끼끼끼끼 이러면서 교황이 죽음으로써 영화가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막 추기경이 와가 우르르 와가지고 헉, 교황님이 돌아가셨다. 교황 프로듀스 백이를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지.
그 행사, 행사? <laughs> 그거 콘클라베 어쨌든 행사니까 그거 한다고 거기 막 보수공사 같은 거를 해. 약간 밀실 살인사건 영화 막 이런 데서 나올 것 같은 그런 차단막 같은 게 이렇게 창문에 이렇게 지지직 내려오고 로렌스 추기경이 바깥에 이렇게 서 있는데 아 좀 안으로 들어가 계세요 이러니까 바깥 공기 마실 수 있을 때 마셔둬야지 이러고 슬픈 눈. 하지만 그렇게 다 늙은 아저씨들만 나오는 영화인데도 굉장히 재밌다. 무거운 종교 영화는 결코 아니고 좀 가십걸이랑 브리저튼 뭐 그런 거에 가깝다. 다만 주인공들이 할아버지들일 뿐. 이제 다 팔십 대들 노인네들만 있는데 갑자기 차단하기 일보 직전에 전학생이 팔반 이쁜이가 등장을 해요. 완전 어린. 근데 어련, 어린데 육십 대. 육십칠 세가 어린 거야. 근데 완전 젊고 진짜 완전 혼자 청소년 같아. 소년미가 있어가지고 그분이 머리도 좀 약간 이렇게 하고 약간 이렇게 하고 나오거든요. 처음에 기도드리는 장면도 되게 재밌었어요. 추기경으로 교황님이 이렇게 해주시는 건가 봐요. 당, 너 오늘부터 추기경 이렇게. 근데 그 교황님이 그분을 임명을 해, 하고 얼마 안 돼서 돌아가셔가지고 아무도 그분이 추기경인 거를 몰랐던 거야. 이제서야 그 정보가 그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콘클라베를 하기 직전에서야 그 건물 안에 딱 들어온 거죠. 얘들아, 전학생 왔다. 식전 기도 올리도록 해. 이래가지고 그분이 이제 식전 기도를 하죠.
오늘도 맛있는 식사를 제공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밥도 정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기도 끝난 줄 알고 이렇게 일어나서 이렇게 듣다가 아, 이제 밥 먹어야지 하고 있는데 지금도 이 자리에 우리는 맛있는
식사를 하던, 하고 있지만 세상에는 정말 어려운 이웃들이 많습니다.
기도가 끝나지 않았어. 그래가지고 머쓱 그리고 할아버지들 다시 일어나. 으 이러면서. 그리고 오늘 이 소중한 식사를 제공해준 베풀어주신 수녀님들께, 수녀님들 열심히 일해주신 수녀님들께도 감사 인사를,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이럴까? 뒤에 그 대빵 수녀님, 야네스 수녀님이라고 있거든요. 약간 <laughs> 이러고 재밌네? <laughs> 약간 그 장면이 진짜 웃겨요. 원래 그 교회에서 성당에서 수녀들이 투명인간처럼 움직이는 그런 역할이래요. 항상 뒤에서 다 잡일을 하고 이런 걸 다 하는데도 존재감이 가장 없는 게 이제 수녀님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새로운 전학생이 수녀님에게 감사 인사 기도를 올렸다? 게다가 추기경인데? 그래가지고 그 수녀님이 재밌네? 저 양반 재밌네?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코웃음 같은 거를 엠지하네? 범상치 않구나. 이런 거를 이제 영화 시작할 때 이렇게 탁 보여주죠.
교황들의 학교에 미카엘의 등장이라 재밌어지겠어.
미카엘의 등장이라 재밌어지겠어. 그리고 그 추기경님이 경력도 되게 화려해. 막 진짜 우리 지구상에서 가장 정말 위험한 지역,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지역, 가장 정말 힘든 사람들이 많은 지역만 돌아다니면서 선교 활동, 뭐 종교 활동을 하신 분이야. 그 스펙이랑 그 등장할 <laughs> 비주얼이랑 또 어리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 할아버지들 사이에서 약간의 잔 물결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그 사람의 존재로 인해서. 할아버지들 사이에 등장한 폭풍 전학생. 재미있을 수밖에 없는 설정이네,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이제 또 그 안에서 교황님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만난 추기경이 뭐야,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무슨 퐁듀 추기경인가? <laughs> 풍, 푸릉풍풍 막 이런 이름이었는데 아무튼 그분이 교황님이 죽기 전에 트랑블레? 아 맞아. 트랑블레 추기경님의 직책을 모두 해임했다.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주인공이 단, 그 조별과제 팀장이잖아. 팀장으로서 이 정보가 사실인지 팩트 체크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모든 직책이 해임됐다 하면은 추기경이 아니면은 투표 자격도 없고 이 자리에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인 거잖아요. 그 추기경한테 가서 그냥 대놓고 물어봐요. 약간 떠보고 이런 것도 없어. 해임됐다고 하던데 사실이냐. 근데 와, 완전 막 에? 에? <laughs> 아, 무슨, <laughs> 저, 그 무슨 소리, 무슨 소리야? 진짜 이런 반응인 거야. 진짜 완전 거짓말을 하는 거야. 아, 그러면은 제가 프랑크푸르트 추기경님 말씀 믿겠습니다. 이런 거 막 물어봐서 죄송합니다. 이러고 딱 나가는데 그 계속 의심하죠. <laughs> 아, 씨, 아무래도 뭔가 숨기는 것 같은데 이러고 약간 그런 재미? 그리고 이제 첫 번째 투표 시간이 다가오죠. 이분들이 빨리 집에 가기 위해서는 뭐가 됐건 표를 빨리 몰아줘야 돼. 안 그러면은 이거 너무 힘들잖아. 이 건물 안에 갇혀가지고 노인 학대잖아요. 근데 갑자기 다음날에 어떤 스캔들이 터져. 인기 후보였던 사람이 갑자기 나락가다? 아래? 이런 전개 이자 이러면서. 나는 극장에서 너무 재밌는 거지. 어, 음, 이자 이러면서. 재밌다. 퀸의 추락. <laughs> 인기 후보였는데 나락가는 씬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의 이름이 딱 불리는 순간 화면이 줌 아웃이 되면서 주변에 아무도 없어. 이렇게 나를 지지해줬던 <laughs> 추기경들이 이제 아무도 없다. 뭐 이런 연출인가 봐. 근데 그 장면을 이 각도에서 한 번, 이 각도에서 한 번, 이 각도에서 한 번. 너무 확인 사살 하신 거 아닌가. 약간 엠넷적 연출을 하신 거 아닌가. 근데 보면서 너무 나는 즐겁다. 음, 이자.